예, 그 다음에 제가 심공명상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공명상은 마음 심자, 공력공자예요. 그래서 이건 원래 정확히 뭐냐면은 뭐냐면은 그 마음을, 그러면서 마음을 수련하는 게 다 최상이잖아요. 마음을 정상하는 건데, 마음을 가려면 첫째 뭐가 준비되냐면은 마음을 담는, 담는 그릇이 깨끗해요. 그릇이. 근데 그릇이 더러우면은 거기에 담긴 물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을 하려면 몸이 먼저 만들어져야 돼요. 몸. 그래서 아까 혈정기신이 그거예요. 혈정기신이 혈, 정, 기신을 했잖아요. 그죠? 정이 몸이죠. 사실은. 뭐 기혈이라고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기혈. 정신을 마음으로 보기도 하고요. 그죠? 그러면 정확히 보면 여기는 무형이잖아요. 유형. 그죠? 유형. 자, 이게 무형이고요. 그죠? 무형이, 유형이 깨끗해야 돼요. 몸이. 그래서 몸이 깨끗하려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수승화강이 돼야 되는데, 수승화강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수승화강이 되냐 이겁니다. 수승화강이 되려면 우리 심장의 수기가 올라와야 됩니다. 등 뒤를 통해서. 이 그림 있듯이 등 뒤를 통해서 동맥을 통해서 올라와야 돼요. 독자는 감독할 독자입니다. 그 임맥은 임은 임무를 수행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동맥이 하나씩 다 올라와야 돼요. 올라오지 않으면 않고 수행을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참고로 한때 막 수행을 시킬 때는 사실 아까 동맥을 그냥 침을 다 놓고 수행을 시켰거든요. 한 그거 한 이백여 개가 들어갑니다.
심이요?
네. 저는 맡긴 혈자를 다 알아요. 참고로. 아까 편작이 그 투시를 가졌다 했잖아요. 저는 사람이 어디가 안 좋은지 다 알아요. 알기 때문에 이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구십사 년, 그러니까 이십오 년 전에 저는 기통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기통 힐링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기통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연구를 한 거죠. 지난 이십오 년 생활 하면서 그럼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건강하게 전해줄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많은 제자들도 말, 저기 키웠죠. 그렇게 키우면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본래 갖고 있던 그 능력이 개발이 돼요. 그래서 이제 능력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렇게 설명했던 그 혈정기신이라든가 십이근학 같은 모든 문제들, 기존에 좀 없었던 그리고 뒤에 그 몰랐던 문제들이 깨달아서 열리기 시작해요. 전 참고로 학자 아닙니다. 전 공부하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지금. 왜냐하면 그 학문이라는 세계가 알고 보면은 결국은 음양의 오행이라는 건 뭐냐면 일기, 이름 일량 지일호라 하거든요. 일기, 그 이름 일량, 그 일기를 풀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 기를 알면은 그 학문이 꼭 필요한가요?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알면 좋죠. 알면. 그래서 이 기를 통하는 게 가장 우선이 중요하다. 그래서 수승화강을 지키면 몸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거 수승화강을 시키려면은 그냥 마음으로, 지금 현재 수행법은 거의 의념 수행입니다. 예, 그 뭐, 그걸 뭐 먹어서 하는 것들은 먹어서 해가지고는 그렇게 먹어서 이 우리가 그 수승화강이 되는 게 먹어서 되는 게 되면 그건 만병통치입니다. 그 얘기거리가 안 됩니다. 그게 되는 게 돼. 그걸 얘기할 거리가 만병통치입니다. 그 자체가. 그 의념 수행하는 거는 마, 마음으로 이제 점을 굳게 하고 그걸 기로 해가지고 돌려서 하는 건데, 이걸로 수행해다가 많이 탈나는 게 상기병, 기공병, 주화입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근데 이렇게 하면 사고가 나는데 정확하게 막힌 혈을 풀어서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도로로 갔다가 포장도로 내고 고속도로 내고 차 달리면 차가 사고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근데 비포장도로 달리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고장나고 사고 나죠. 그러니까 지금 의념수행의 수행법들은 거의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거다. 근데 이제 그 저희들이 하는 거는 막힌 길을 하나하나 풀어줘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포장을 해나가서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작용이 없다. 그래서 두한조결, 두한조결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한조결은 그냥 머리가 차고 다리가 따뜻하게 하는 게 가지고 족욕하면 되는 게 아니고 수승하게 됐을 때 진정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두한조결입니다. 두한조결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길을 모르니까는 갈 수가 없으니까 뭐 족욕하라 뭐 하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도 베개를 차게 베야 된대요. 베개 차게 베면 안 됩니다. 이거 차게 되면 이거 허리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하면 사고 납니다. 그래서 별, 베개 차, 차게 빚지 마십시오. 어떤 차게 베가지고 그 참 입 돌아가고 머리 문제 생기고 그럽니다. 심공명상의 종류에는 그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저 기통 심공이라는 게 있고, 수승화강 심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기무 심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통 심공은 일 차적으로 동맥, 이 그, 그 성기하고 항문 사이가 회음이잖아요. 회음 사이 위로 올라가 동맥부터 회음에서 인중, 거지 트랭을 시키는데, 저도 이거 홍지인 힐링이 없으면 못합니다. 저는 침을 놓을 수는 없으니까 국내에서 한의사가 아니니까 침을 하면 가장 빠르죠.
그러니까 이제 합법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도 홍지인 힐링이 이제 독수를 그 혈을 풀어주니까 이게 트레이닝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손을 지금 흔드는 장면인데 이걸 이렇게 흔들잖아요. 그러면 이거 금세 손 올라오죠. 근데 저절로 내 의식을 빼고 내 의식을 빼고 이 손을 흔들잖아요. 그럼 여기서 막히면은 이 손이 죽었다 깨어나도 안 올라옵니다. 어깨가 천근만근돼도 대로 안 올라와요. 저절로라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의식, 그러니까 수행, 진정한 수행은 자기가 의식을 가지면 안 돼요. 천지 기운과 내가 하나 돼서 하는 걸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흔들면은 안 올라와요. 나중에 좀 하다 보면 어깨 평근이 막 그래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게 그 잠깐 뒤로 올라가. 별거 아니, 아니 여기 혈자 이름이 뭐죠? 별거 생각이 안 난다.
예.
대추에
예. 옥침.
옥침.
옥침, 옥침 바로
옥침 같은데 제가 사람들 거기 거기 옥침에만 침을 한 열 개씩 꽂아본 적이 있어요. 뭐 침 이거 못 꽂습니다, 아무도. 거기서 이게 얼, 제가 딱 거기서 결론이 뭐냐면, 야, 요격이 이렇게 막혀서 수행이 안 되겠구나. 여기서요, 손발을 풀어놓지 않고 이 침을 놓쳐가지고 그 독소를 풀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충격을 느끼냐면 머리가 반쪽 쪼개지는 통증을 느낍니다. 이게 한 달 이상 가요, 일주일. 그러기 때문에 수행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른 데는 그러지는 않은데 옥침만은 유별나 그래요. 근데 왜 그냐, 그럴 수 있는 게 이게 몰려서 다 올려서 목이 좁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꽉 막혀버려요. 아, 옥침을 그렇게. 그래서 아, 이게 혼자서 이 수행한다는 게 참 어렵다. 그래서 옛날 영보국 정정지법의 책에 의하면 지난 천만 명이 수행해서 통한 자가 한 명 내지는 두 명밖에 없다 라고 한 얘기가 제가 그 많은 임상을 통해서 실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빠져나간 중에서는 어떤 애는 막 십만 볼트 이상으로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혼돈까지 한다니까요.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이런 거 수련을 잘해서 공부가 돼가지고 본인들 어떤 능력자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인대 막 끊어진 사람들도 침 한 방에 이렇게 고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 학문적인 세계가 아니라 아까 편자 투지라고 얘기했잖아요. 자기가 나중에 수행을 잘하게 되면 그런 능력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저기 그 인대 끊어지면 어느 곳에 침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십이 년 전에 해봤거든. 인대 육십 퍼센트 끊어진 사람은 한 번 놓으니까 안전 해결되더라고. 그때 요게 그 회원 중에 최원조라는 분이 계셔요. 근데 그때 오셨던 분이 그 김경 교수 아시죠?
음.
그 양반이 병원의 행정원장으로 있을 때, 아, 김경 교수 아까 얘기했다는 한평분이에요. 그 양반 제자가 <laughs> 여기 지금 이용석 광주 현 시장이고, 그 양반이 그 거기 있을 때 십이 년 전이니까 전 얘기해도 되잖아요. 공시지고 끝났으니까. <laughs> 자기 직원이 인대가 끊어졌댄가 바위에 굴러가지고 그 침 놔달라. 그래서 행정원장실에 침을 놔준 거예요. 근데 그 학문적으로는 못 배우, 모르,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다 아니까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번 놓으니까는 완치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 기통시공을 하면은 이렇게 혼자서 이제 풀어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이제 수승화강 신공은 뭐냐면 이거를 이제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뭐냐면 내 손에 이게 조화라는 게 생겨요. 내 능력이 발굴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원래 인간은 뭐라고 하냐면은 대와 천, 마음을 심야자는 대와 천지다. 그러니까 마음이란 거는 하늘보다 천지보다 더 큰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올리고 나면 저절로 올라가고 난다면은 이 손이 조화가 생겨서 그 다음부터 내 몸에 맡기게 다 풀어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몸이 다 혈이 풀어지면서 수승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제 깊이 하게 되면은 이제 신기무 단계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요새 태극권들 하잖아요. 태극권 하면 거의 뭐 품새 많이 외워서 하잖아요. 이 정도 되면은 조금씩은 뭐 이게 움직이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저절로. 근데 그게 아니라 제대로 되면은 진짜 그냥 넓은 데서 한 판이야 춤을 추면 내가 추는 춤이 아니라 천지 하나 돼서 추는 춤이에요. 상당히 좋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심공명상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이거로 오늘 이제 교육을 <laughs> 막 짚고, 혹시 이제 질문, 질문사항 있으면 제가 답드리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시죠. 뭐 다 이해하셨으니까 질문 없다고.
다 이해하셨죠?
예, 예. 자, 잘, 잘 보시고요.
예.
자, 우리 그 강의하시느라 수고하신 우리 충산 김영민 선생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불러줘서 고맙습니다. <laughs>